네, 안녕하세요. SK오션플랜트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앞전 단기 조정 이후에 이제 바닥을 좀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유들이 있어요. 그래서 SK오션플랜트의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또 매매 전략까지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SK오션플랜트의 이제 지분 매각이 임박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이십 배 베팅 디오션 컨소 SK오션플랜트에서 뭘 만나 이런 이슈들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SK오션플랜트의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된 이 디오션 컨소시엄, 현재 거론되는 인수 가액으로 지분 인수를 완료하면 이번 딜에 이제 상각전 영업이익 multiple이 한 이십 배 정도로 이제 기록될 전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현금 창출력 대비해서 SK오션플랜트의 잠재 가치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높은 multiple 배수는 최근 훈풍이 불고 있는 조선업 시황이 반영된 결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 이제 이십 배의 multiple을 기꺼이 지불한다라는 점은 인수자 측이 이 SK오션플랜트의 확실한 upside를 봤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 기업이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이런 큰 투자들을 하진 않겠죠. 수천억을 투자를 하는데 SK오션플랜트의 주가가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확신이 없으면 이런 투자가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지금 디오션 컨소시엄의 우선 협상 기간이 이달 말까지로 알려져 있는데, 세부적인 내용도 이제 상당 부분 합의를 이루어졌다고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이슈들이 좀 진행이 더 된다면 그거는 SK오션플랜트의 주가에 지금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최근에 조선업 관련주들 슬슬 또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SK오션플랜트도 자, 단기적으로는 이 하락 추세가 이어졌었어요. 그래서 이 하락 추세를 쭉 이어오다가 이 조정이 끝나고 또 이제 슬슬 바닥을 잡으면서 다시 이제 추세를 위로 돌려놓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SK오션플랜트의 주가가 바닥을 잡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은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한 이만 칠백 원 부근에 선을 그어놨거든요. 여기가 이제 앞전에 저항으로, 단기 저항으로 작용을 하다가 이게 뚫렸죠. 자, 그러면 이 시점부터 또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이제 다시 내려오면서 자, 파란색 선 부근까지 다시 왔어요. 근데 여기서 또 바닥을 잡고 반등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파란색 선 부근 지지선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종목을 볼 때 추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추세가 올라가고 있는 중이냐, 아니면 옆으로 가냐, 아니면 내려가고 있는 중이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자, 우선 하락 추세에서는 우리가 매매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주가가 내려가고 있을 때는 또 함부로 진입을 했다가는 손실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추세가 하락일 때는 지켜보는 겁니다. 관망.
그 다음에 추세가 만약에 옆으로 가요. 근데 이 옆으로 가는 것은 하락이 나오다가 멈추는 거죠. 멈추고 주가가 옆으로 간다. 그러면 바닥을 잡으면서 다음 상승이 나올 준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주가가 옆으로 횡보 추세를 보일 때가 우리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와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승 추세도 이제 본격적인 시세가 이제 나오는 구간이니까 우리가 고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매매를 해도 되겠죠. 근데 지금 SK오션플랜트는 자, 단기 조정, 단기 하락 추세가 끝나고 이제 옆으로 가면서 바닥 잡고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오니까 우리가 지금 주가가 이제 바닥을 잡고 있을 때 여기서부터는 뭐 내가 들고 있었던 안 들고 있었던 또 추매도 해볼 수 있고 바닥 타점 잡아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내려올 때 보면은 이제 거래도 많이 죽어 있었어요. 그래서 앞전에 올라갈 때는 거래가 많이 터졌지만 내려올 때 막 그래 그렇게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지 않은 걸 봤을 때 이 들어왔던 매집의 힘이 어느 정도 살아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주가가 이제 하락 추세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이게 막 수직 상승하진 않겠지만 이 매물 소화 과정이 나오면서 또 우상향세를 지금부터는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SK오션플랜트의 주가가 지금부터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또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점들이 어디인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전에 SK오션플랜트가 이제 월봉 차트인데 앞전에 올라갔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도 어떻게 됐어요? 정확하게 이 전고점 라인 저항 맞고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그럼 올라갔을 때 여기서 주가가 떨어졌던 이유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자, 근데 이거 저항을 맞고 떨어졌을 뿐이지 이 추세가 완전히 끝나진 않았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또 이 중요한 라인들을 지키는 걸 봤을 때 또 여기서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그리고 이 전고점 뚫으러 가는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결국에는 이 전 고점 부근 돌파를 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SK오션플랜트가 또 여기 전고점 한 삼만 천칠백오십 원 부근 뚫어내면서 이제 돌파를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돌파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 아니다 나는 여기는 못 뚫어낼 것 같다, 조정 나올 것 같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조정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네, 저는 이제 돌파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사고 팔 수 있는 타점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일단은 더 올라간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지금부터 이제 잡아야 되는 타점들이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눌림, 두 번째는 세력의 매집 타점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요. 자, 일단은 지금 추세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하락 나오다가 하락 멈췄죠. 그리고 정확하게 이 파란색 선 라인 부근에서 이제 바닥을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바닥이 나왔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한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칠백 원 라인 있죠. 이 파란색 선 지지 라인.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눌림 타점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니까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우리도 매집을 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본다면 여기가 이제 지나고 봤을 때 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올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눌림 타점은 이제 가격적으로 봤을 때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칠백 원 사이, 자, 이렇게 잡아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세력의 매집 타점인데, 이 세력의 매집이 주가의 추세가 바닥일 때 들어오면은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요. 그래서 하락 추세 멈추고 여기서부터 이제 세력의 매집 타점 떴으니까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또 지금은 이제 매각 이슈도 그렇고 또 이제 조선주들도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또 최근에 한미 협상, 이 관세 협상이 잘 될 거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 조선주들, 조선업 관련주들 기대감이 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매집을 해야 되는 타점은 굉장히 가깝다. 지금부터는 이제 매집을 시작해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 다음 주 정도까지는 우리가 타점을 계속해서 이제 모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부터 SK오션플랜트 우리가 이제 매집을 해볼 수 있다라는 타점이 나온다. 매수 타점. 그리고 올라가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될 때도, 자, 매도 타점이 나온다고 할 때도 제가 혼자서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문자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제 채널도 빨리 클 수가 있고 저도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어떻게 공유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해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SK오션플랜트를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지금부터 나오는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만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SK오션플랜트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요. 자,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뭐 이 종목의 호재도 있고 조선업 관련주들이 이제 반등이 나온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주포들이 매집을 하고 주포들이 움직임을 보일 때 주가는 크게 올라가요. 그래서 SK오션플랜트도 자, 보면은 이 주포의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서 자, 정확하게 이 지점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죠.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면 반등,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면 반등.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지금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 채널에서 주력주들을 다 이런 식으로 타점 잡아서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시 하나만 또 보여드려 보면요.
이거는 이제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보면은 주포의 매집 타점 뜨고 주가 반등, 주포의 매집 타점 뜨고 주가 반등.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주가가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에서 여덟 배 가까이 주가가 올라간 거죠. 근데 이거를 제가 이 당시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 채널에 클로봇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한 팔십육 개 정도의 영상들을 올려드렸는데 이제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매매를 같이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거 처음에 이제 영상 올려드렸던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타점이 뜨면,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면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이거를 제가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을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지금 미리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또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증명을 해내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주력주로 이제 매매를 해왔던 종목들이 로봇 쪽이 많거든요. 네, 로봇 쪽이 최근에 많이 올라가면서 이제 슬슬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매도하고 또 다음 주력주로 이제 갈아탈 거니까 그때 타점 진입할 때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이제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안 되고 황소라고 꼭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황소라고 남겨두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주력주들은 타점 한번 놓치면 어떻게 돼요? 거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사기가 조금 애매해지죠. 그래서 이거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늦지 않게 황소라고 지금 보내두세요. 그래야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이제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SK오션플랜트, 그럼 우리가 이제 올라갔을 때 반등 나왔을 때 목표가를 어디로 봐야 될지, 자, 언제 이제 팔아야 될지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이 목표가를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라는 개념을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자세하게 좀 알려드려보고 그 다음에 매도 타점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SK오션플랜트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 정리 한번 해보면요. 자, 매수 타점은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눌림에서 바닥 잡을 때 뭐 내가 들고 있더라도 추매를 하거나 비중을 실을 거라면은 이제 바닥 타점에서 잡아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올라갈 때 이게 막 한 번에 엄청난 목표가까지 막 급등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간에 올라갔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단기 매물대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너무 한 번에 이제 길게 목표가를 잡지 않아도 우리가 이제 짧게 목표가를 잡아도요, 팔고 나서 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계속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만 오천 원 라인 있죠. 자, 이 정도가 여기가 이제 매물이 좀 쌓여 있고 단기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정말 짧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면은 자, 바닥에서 잡아놓고 이만 오천 원에서 팔고, 그럼 눌렸을 때 또 잡고, 그 다음 상승 나왔을 때 또 팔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도 돼요. 근데 이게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는 아니고 어쨌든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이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보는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 여기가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죠. 그래서 목표가를 삼만 오천 원을 잡고 볼 건데 이거를 한 번에 여기서 사서 한 번에 삼만 오천 원에 팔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목표가 이제 잡고 보되 중간중간에 우리가 단기 매도 타점 계속 나올 거니까, 그리고 단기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하면서 매매를 계속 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이제 매수가 매도가 지금 잡아드리지만 또 중간중간 단기 매수 매도 대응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영상 한번 올려드려 놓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 중간중간에 어떤 이제 변수들 뭔가 이슈가 나와서 이 매매 전략이 좀 달라지거나 아니면 중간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도 제가 꾸준히 알려드릴 거니까 내가 SK오션플랜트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우리 채널 구독해 두시고 그 다음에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혹시나 이제 타점 잡을 때 뭐 제 영상을 못 볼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일이 바빠서 타점을 놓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타점 알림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챙겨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시월 말부터 또 중요한 이슈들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타점 잘 잡아놓고 이제 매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